고대 호레즘 제국, 몽골 제국, Timur 제국을 거치며 영광과 파멸을 반복한 고도 사마르칸트. 사마르칸트에서 처음 만난 비비하늠은 Timur가 8명의 왕비 가운데 가장 사랑한 비비하늠 왕비를 위해 세운 모스크다. 하지만 비비하늠이 자신을 사모하던 젊은 건축가에게 키스를 허락한 사실을 알게 된 Timur는 왕비와 건축가를 모두 사형에 처하고 만다. 저주가 내린 모스크로 소문이 나면서 비비하늠 모스크는 점점 버려지고 황폐해졌다. 괴로워하던 Timur는 비비하늠 모스크가 마주 보이는 곳에 왕비를 위한 작은 묘를 만들어 주었다.